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 코로나 감염 뒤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코로나 감염 뒤에 갑자기 냄새를 맡지 못하는 것을 신경성 후각상실 혹은 상기도 감염 후에 일어난 후각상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후각 세포와 신경을 손상시켜서 냄새를 못 맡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후각은 스스로 재생하는 능력이 있어서 보통 감염 뒤에 이 주 내로는 완벽하게 회복을 해야 됩니다. 한 달이 지난 뒤에도 회복이 되지 않았다면 지금은 적극적으로 치료할 필요가 있는 시기입니다. 한의원에서는 후각 세포의 재생과 유지에 관련된 처방들이 있습니다. 그 처방들을 써서 신경성 후각 상실을 치료하는데요. 이렇게 한약을 복용하면서 후각 훈련을 같이 하게 됩니다. 보통은 짧게는 한 달에서 길게는 세 달, 육 개월 정도 또 치료기간을 설정하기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후각은 더디게 그리고 점진적으로 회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신경성 후각 상실은 더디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늦지 않게 좋은 진료 받아보세요.